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뒤, 뒤에 이제 한참 세월이 흐르고 나면 이걸 다 꿰뚫어서 우리가 이치가 보기 시작하면 뭐냐. 가진 거 없는 놈처럼 행복한 놈이 없다는 게 다.
그런 경우에 남편 이름으로 안 사고 그럼 인성이 약할 때 마누라 예.
예, 예. 아, 방법이 있어요. 가차명 방법이 있고, 가차명.
예.
부인, 근데 부인이 그걸 붙들 수 있는 별이 있어야 돼요.
있으면 그래 부인 명의로 사면 돼.
예. 그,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 자식 명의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팔, 이제 이렇게 이제 인성이 무력한데, 예, 그것을 이제 감당하기 어려운 어떤 그 흐름으로 갈 때는 큰 거 사면요, 병이 걸려요, 병이. 예, 그래서 대부분 다 큰 집 있죠. 큰 집에 식구 잘, 그 잘, 잘 사는 전부 환자였다 보면 돼요. 저승사자가 골병 들 때까지 다 버티고 있다, 그 집에서요.
가정 일반 주택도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렇죠. 주택도 뭐냐면은, 이게 뒤에 우리가 좀 이제, 이거는 좀 뭐, 이 방송, 이 녹화를 하기로 그런 건데, 인간이 이 지배할 수 있는 땅이 몇 평인지 압니까?
집이 작은데 큰 집 그지?
예. 보통, 예, 운이 없을 때 보통 일 점 오 평에서, 예, 두 평 정도가 운이 없을 때 지배할 수 있는 경우고, 최대로 보통 운이 좋을 때 지배할 수 있는 게 지상평수로 약 여덟 평이에요. 이거 아파트는 왜 많이 쳐주느냐? 대지권이 별로 없기 때문에. <laughs> 대지권이 얼마 없기 때문에 보통 이 정도로 우리가 통상 보는데, 에, 보통 운이 좋을 때도 지배할 수 있는 어떤 환경이 여덟 평이에요. 이렇게, 그, 우리가 그 동물의 세계에서 호랑이가 한 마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어떤 생태, 생태 영역권이 있죠. 그죠? 그러면서 인간이 살 수 있는 게 보통 이것밖에 안 돼요.
그럼 큰 집에서 환자가 있는 경우에는 작은 집으로 이사 가라고 권유해?
Of course죠, of course. 예. 그게 이제 도사님이 바로 뭐냐면, 결국 뭐냐면, 아, 이거 이야기 없이 다음에 합시다. 왜냐면 이거는 저승사자론을 한번 들어야 되는데, 예, 이 인간의 구조가, <laughs> 예, 예, 인간의 구조가 저승사자의 속성을 하면, 왜 이, 이런 운에 마누라가 죽는가?
저승사자에 대해서 좀. <laughs>
마누라한테도 이, 자기가 굉장히 남자가 굉장히 나쁜 운이잖아요. 재물을 크게 이룰 수도 있고, 마누라가 죽을 수도 있는데, 마누라로 넘어가는가? 이런 것들이 저승사자론을 봐야 측면에서 접근해 보면, 아, 이때 그래서 마누라가 죽는구나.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 예. 그게 이제 설명하려면 좀 앞, 앞뒤 전후가 좀 기니까, 아무튼 일 점 오 평 문 없을 때는, 예, 백닥으로 돌아갈 때는 보통 일 점 오 평 안에 보통 지배력이 그까지밖에 자기가 영역권을 주장 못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운이 되게 좋을 때 여덟 평. 예.
인수에 자격이 있어도요?
그렇죠. 예, 여덟 평인데, 그건 사는 공간이에요. 사는 공간.
예.
사는 공간이고, 예를 들어서 뭐, 짐승을 키우기 위해서, 뭐, 임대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갖고 있는 그런 어떤 다른 용도의 땅 말고, 예, 자기가 보통 지배할 수 있는, 그렇게 짐승들이 뭐냐면은, 그, 수시로 뭐냐면, 그 요새 강아지들 안 그런데, 옛날에 가정집에 강아지 키울 때 뭐냐면, 아침에 탁 풀어놓으면, 동네 한 바퀴 돌면서 전부 다 다리 들고 영역 확인하죠.
예.
그죠? <laughs> 지 영역 확인을 하잖아요. 그죠? 그 영역 확인할 수 있는 한계가 있다. 인간도 마찬가지고. 예.
그리고 다음 시간에 그, 예, 그 부분을 제가 한번 또 다뤄드릴게요. 예. 자, 오늘은 뭐 이 정도 하고, 예. 예. 다음 시간에 또 차근차근 또 주제를 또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예.